에버 스타리그 이천팔 개막전입니다. 야, 두 명의 선수가 사실은 뭐 사 강이나 결승에 붙는 것도 아니라 지금 일 차 본선에 된 것도 아쉽겠습니다만 아무튼 할 수 없습니다. 여기 떨어졌으면 이제 다른 올라가야죠.
네, 이제동. 아, 한동욱 선수에게 패했던 경기들 다 기억하고 있다고 했거든요. 네, 오늘만큼은 반드시 그 기억을 떨쳐내기 위해서 이를 악물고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분위기 좋을 때 이제동도 다시 한번 스타리그 우승에 도전해야 되는 것이고, 한동욱 많이 쉬었습니다. 그동안에 간간히 뭐 좋은 모습 보이긴 했습니다. 그래도 예전 한동에 비해서는 많이 쉰 거예요. 많이 팬들과 멀어진 겁니다. 이제 팬들의 곁으로, 팬들의 지근거리로 이기면서 달려가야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먼저 저그 이제동 선수의 진영입니다. 맵은 아, 화랑도고요. 아래쪽이에요. 이에 맞서 한동욱 선수의 진영 위쪽입니다. 테란.
네. 어, 일단 그 화랑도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앞마당 지역에 가스가 없다는 측면은 뭐 익히들 알고 계시는 예전에 그 노스텔지어를 연상케 하는 어떤 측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랬던 만큼 저그가 있는 것이 아닌가. 아, 아마도 그것은 어느 정도 일정한 패턴의 플레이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일 수도 있겠는데, 바로 뮤탈리스크를 활용할 수 없다는 측면이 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에스씨비가 좀 어디까지 가나요?
자, 빠른 시점에 아무튼 그 맵 중앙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예. 어, 이거는 혹시 센터 barrack이라도 할 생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예, 지금의 모습으로 봐서는 거의 팔 barrack이라고 봐야 되죠.
예, 예, 예. 이게 그, 어, 한동욱 선수가, 어, 이 맵이, 어, 일반적으로 테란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예, 앞마당에 가스가 없으니까. 예, 이런 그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저그가 어떻게 나쁘지 않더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눈 감고 <laughs> 하시면서 진짜 그 앞이 잘 안 보일 것 같은.
예. <laughs> 예.
자, 그러면 일단 여섯 시 하단 쪽에 에스씨비가 잠깐 멈췄습니다.
음, 아, 아, 센터 팔 barrack까지는 아니더라도 숨길, 예, 뭐 두 번째 barrack이라든지, 아, 예, 예.
예. 예, 아예 그 올인성의 어떤 그 플레이라기보다는 일단 데미지를 좀 주고 좀 출발하겠다는, 예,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네. 아마 정상적으로 이제동 그냥 놔두기보다는 아무튼 계속 주도권을 잡고 가겠다는 겁니다. 한동욱.
예, 어제는 뭐 양 선수가 맵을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가를 두 선수의 <laughs> 예, 대화를 소개를 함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예, 이제동 선수는 어, 비슷한 것 같- 같은데 테란 좀 좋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한동욱 선수는 어 나도 연습해보니까 초반에는 정말 많이 이겼지만 우리 팀 저그들이 맵을 이해하니까 승률이 반반이 되던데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아, 그래도 지금 이제동 선수는 어느 정도 그런 그, 어, 전진 barracks에 대한 어떤 그, 어, 확인한 그런 드론 정찰까지 보냈는데 저 지역까지는 확인하지
음, 그쵸. 예.
네.
못했습니다.
예.
아, 약간의 거리를 두었기 때문에 지금 드론은 실제로 보진 못한 상태. 물론 본진가 알 수 있겠습니다만은.
네, 어쨌건 뭐 이인용 맵, 이인용 맵이라고 했을 때 어떤 이 전진 barrack 이런 거 하기가 참 좋은 맵 아니겠습니까?
아, 위치도 아는데요.
상대가 어디인지 뻔히
네.
예.
아니까요. 그러니까 이제동 선수도 일단 supply depot를 좀, 아, 저, spawning pool을 일찍 지음으로 해서,
예. 근데 문제는 지금 barracks에서 생산되는 것으로 어느 정도, 예, 데미지를 주려는 것이, 예, 아카데미 생산 이후에 어떤 그 빠른 소규모 bionic으로서 데미지를 줄 것인지, 아, 지금 현재 모습을 본다면 거의 vulture를 어, 통한 그런 압박을 보여주려는 거죠.
네. 자, 기본 bionic 병력을 생산하면서 뒤쪽에 팩토리까지 올리고 있어요. 마린 두 기가 나왔네요.
예. 아무래도 앞마당, 모든 앞마당 지역을 경유하는, 어, 그 우회로가 두 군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vulture 활용도도 높아질 수밖에 없죠.
네. 자, 압박형 bunkering 들어갑니다.
아, 이거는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실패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이후에 더 무서운 건 vulture거든요.
네. 자, 그리고, 어, 자, 좁은 언덕 때문에 지금 마린 둘러싸지를 못하면서 지금 드론이 많이 죽었어요.
어, 예, 예. 저 뒤쪽에 있는, 뒤쪽에 있는 마린은 벙커에 들어가야죠!
아, 이거 이제동 선수 피해가 좀 큰데요.
네. 드론 많이 죽었어요, 지금. 벙커도 완성이 됐죠. 네, 어, 더 드론까지. 아, 지금 vulture 아직 뜨지도 않았는데 많이 죽었습니다, 드론이.
예, 예, 예. 역시 bionic 컨트롤의 귀재.
예.
예, bionic 컨트롤의 대가답게.
이거는요, 앞마당 쪽에 지금 sunken이라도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문제는 vulture에 대한 어떤 그 노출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다가 아닌데 분명히 한동욱 선수 하나 더 준비해 왔어요, 지금.
음, 그러나 어, 이제동 선수가 한동욱 선수의 의도를 전혀 모르고 있다면은 정말 그 vulture에 의해서 어마어마하게 흔들릴 테지만 어, 일단 이제동 선수도 한동욱 선수의 의도를 전혀 모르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자, 일단 초반에 상대편의 bunkering 막느라고 드론의 소모가 좀 있었습니다.
어, 예, 예.
네. 일단은 속업을 해서, 예, 속업 vulture로서 활약을 하겠다는 건데, 지금이 어떻게 보면 이제동 선수에겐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그렇죠. sunken 하나 지어놓고서 나머지 저글링은 그냥 달리는 게
그렇죠. 예. 그렇죠. 달려야죠.
네.
좋거든요.
예.
자, 상대편 지금 barracks는 띄운 상태거든요. 병력은 팩토리에서만 나오는 팩토리 하나예요.
예. 근데 문제는요, 저글링 발업이 되지 않은 상황이라면 vulture에 상당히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예. 따라서 여기서는 이 저글링들이 저 vulture를 잡기 위해서, 예, 굳이 애를 쓰기보다는 무시하고 본진으로 도망을 가던가 차라리 상대 본진으로 뛰든가 하는 게 낫죠.
네. 오래 같이 붙어있으면 저 vulture 잡기 어렵게 뒤돌아서 타면 다 잡을 수 있어요, 저글링.
예. 특히나 컨트롤이 한동욱 선수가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저글링 몇 기나 잡았으면 일곱 기입니다.
네. 어, 저글링 일곱 개가 제대로 물어뜯어 보지도 못하고 그냥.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vulture 하나 더 보내죠.
예, 속옷 vulture라면 sunken 하나 정도는 무시하고 본진으로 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엔 이 위기를 넘기기 위해서는 lair가 완성이 된 이후부터가 저그가 할 만하지만 그전 타이밍에 속옷 vulture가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에, 어, 한, 어, 이제동 선수가 상당히 긴장을 하고서 상대의 의도에 대처를 해야겠는데요.
그럼요. 현재는 뭐 길막기 할 그런 병력도 없습니다. 지금 이제동 다 소모했어요. 자, barracks 하나 더 늘리고 있는 상태. 자, 그러면서 vulture 두 기 정도가 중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 vulture 한 네 기 정도만 돼도 본진 들어가면 쑥대밭 만들 수 있거든요.
네. 기본 병력 없거든요. 다 소모를 했기 때문에 이제동이. 그리고 hydralisk den 올리는 모습은 앞서 뭐 보이긴 했습니다만은. 자, vulture 세 기 모이자마자 움직입니다.
예, 예, 전진 barrack을 통해서, 아, 이거는, 예, 예, 아, 괜히 왜, 아, sunken을 왜 칩니까, 예.
자, 안에, 안에. 자, 안쪽으로. 안쪽으로.
아, 근데 이거 두 기, 두 기
아. 두 기 살아남아 두 기도 커요.
예.
들어갔으면 이거 드론 큰일
네.
예, 예,
났죠?
아.
모든 드론 앞마당으로 빼는 게 나아요, 지금. 예.
네. 자, 어느 정도.
예, 어차피, 어차피 vulture로, 예, 건물에 피해를 줄 수 있는 건 없으니까, 모든 드론 앞마당에 붙이는 게 낫습니다, 지금.
괜히, 예. 어쨌든 hydralisk만 나오면 막을 수 있거든요. 드론은 괜히 여기서 맞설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럼요. 어차피 죽어요. 싸우면 싸우면 죽어요. 자, 히드라가 얼마 정도 나올 것 있죠?
예, 오 킬, 예. 아, 히드라 한 기 정도는, 예, vulture들이 그냥 일 점 사에 잡아버릴 수도 있었는데,
아무튼 이제동 선수의 드론이 못 모이게 계속 잡습니다.
참.
bunkering, vulture, 뭐 연타가 들어오고 있어요.
예, 마인도 개발됐고, 예.
아, 거기다가 지금 마인까지.
네.
아, 멀리 도망가야죠. 마인이, 그렇죠, 예.
야, 에그!
예, 마인이 에그에 반응을 하거든요.
야, 에그 세 기 날라간 이거 너무 큰데요? 이러면서 아카데미 올리고, 예, bionic 갖춰도 할, 이 이후에 출발하는 한동욱 선수의 bionic 러쉬를 이제동 선수가 막기가 굉장히 까다롭게 됐습니다.
그럼요. 지금 이제동은 사실상 지금 뭐 그 센터만 두 개지 hatchery만 두 개 있는 거지 힘 너무 빠졌어요.
음, 네, 예. 근데 뭐, 한동욱 선수도 지금 굉장히 부유한 상황은 아니라는 게, 예, 그나마 이제동 선수에겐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만, 야, 참, 예, 저그가, 예, 일반적으로 이 정도 시간 흐른, 어, 상태에서의 저그가 보유한 드론에, 글쎄요, 한 삼분의 이에서 절반 정도랄까?
네. 그 한동욱 선수가 전통적으로 아무튼 계속 싸우려고 하고 소수 컨트롤 때부터 뭔가 보여주잖아. 오늘 예전에 그 날카로움이 살아나고 있어요, 한동욱이.
네. 무엇도, 무엇보다도 한동욱 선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스킬인 뛰어난 컨트롤과 속도전. 예, 정말 그 즐기는 속도전에 걸맞는 플레이로 오늘 한동욱 선수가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준비를 잘했네요.
예, 이제동 선수가 작정하고 two hatchery mutalisk 아주 가난하게 그렇게 해도 드론 숫자가 지금 정도는 됩니다. 예. 아, 그럼 지금 이제동 선수,
예. 아, 근데 지금은 lurker를 안 갈 수가 없거든요. 아마도 이 이후에 준비해온 어떤 그 bionic 러쉬에 대한 부분을 굳이 정찰을 하지 않더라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야, 또 들어옵니다, 또 들어옵니다. 또 잡으러 들어와요.
자, 뭐 약간의 vulture 희생 무릅쓰고 계속 치는 겁니다. 정신없이 만들어주거든요.
예. 그래도 지금 야, 이 경기는 한동욱 선수가 완전히 잡았다라고 평가하기에는 그래도 이제동 선수에게 희망의 끈은 남아있거든요.
네.
음, 예, 예. 근데 뭐, 어, 뭐, spire가 지어지고 있기는커녕, 예, 어, 엄두도 못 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제동 선수는 당장 수비를 위해서 lurker를 가지 않으면 거의 안 되는 상황이에요.
예. 예. one scan이라는 걸 최대한 지금 활용하기 위해서는 lurker는 필수입니다.
네. 아, 그런데 지금 다 꽤 많은 병력들이, 이제동의 병력을 본다면 꽤 많은 병력들이 지금 남진을 하고 있어요.
예.
탱크도 있었거든요.
다리 지형에다가 hydralisk를 배치하는 거 보니까 곧 있으면은 이제 에그로 변태하기 위해서 곧 있으면, 응, 그렇죠. 예, lurker aspect가, 어, 완성되는 상황 정도에 저기다 배치를 한 건데, 지금 한동욱 선수가 거침없이 쫙, 아, 내려가서, 예, 좀 다리 지형 앞에 딱 그 한동욱 선수가 자리를 잡게 되면 이건 이제동 선수가 정말 너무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건데,
네. 자, 그나마 이제동이 뭐 있는 병력 다 뭐 lurker를 변태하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아무튼 머릿수가 적어.
예.
미, 유닛 카운트가 뭐 이십칠 정도밖에 안 되는데 뭘 어떻게 합니까?
이 화랑도 맵에서는 그동안 저그 플레이어들이 아주 그, 예, 재미 들렸던 어떤 그 mutalisk의 활약보다는 기존의 어떤 그 예전 버전의 zergling lurker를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고요.
네. 아, 여기서 또 vulture 하나가, 아, 하나, 하나만 들어갔습니다.
야, vulture, 예, vulture 난입을 허용을 하면서까지, 예, stop lurker를 지금 감춘 거 아닙니까?
네.
예.
lurker 세 개를 보여주지 않았어요, 지금.
아, 정말 이거는, 예.
자, 아무튼 이렇게.
어쨌거나 vulture들이 저렇게 본진에 난입한 거는 굉장히 아프거든요.
네.
저런 아픔을 감수를 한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이, 이, 한동욱의 이동 경로는 좀 뒤쪽으로 우회합니까?
야, 근데 이거는 이제동 선수의 뒤통수를 제대로 치는데요.
네.
이제동 선수는 정면으로 오는 거 생각했지?
그렇죠.
다리 쪽인 줄 알았어요.
예, 이렇게 우회해서 오게 되면 이제동 선수 이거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지형상으로도 지금 테란이 너무 좋은 위치를 선점하는 겁니다.
예, 예.
언덕 위에요.
예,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동 선수가 뒤통수를 좀 계속 맞고 있어요.
자, 네.
애초에도, 야.
어쩔 수 없이 달렸다지만 스캔! 아, lurker 하나만 더 죽었고 나머지 하나는 다 빠질 대로 빠졌어요.
야, 참, 테란 중에, 어, 예, 이영호 선수는 천적이랄 수는 없고 라이벌 아닙니까? 이제동의 라이벌 이영호인데, 이제동 천적이 있었나요?
네.
예, 한동욱이가 이제동 천적이 되는 분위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삼 대 영에서 지금 삼 대 영, 삼 대 영에서 지금 사 대 영 분위기가 짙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큰 타격 계속
예.
예.
주고 있어요.
예, 비공식전 포함하면 사 대 영에서 오 대 영 가는 분위기 아닙니까,
네.
아, 지금 거기에다가 예, 본진 자원만으로도 이렇게 병력을 갖출 수 있다라는 게 테란의 무서운
지금?
네, 아, 방어벽이 뚫렸어요.
점이거든요.
벌써 방어벽이 뚫렸습니다. 이제 본진까지 들어오죠. 시간 문제입니다.
아, 천하의 이제동 선수가 한동욱 선수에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무너지네요.
아, 이 정도가 버틸 수가 있을지. 네. 제재!
제재, 어, 한동욱.
야.
이야, 예.
그러니까 이제동이 어떤 그 파괴 본능이 발휘도 되기 전에, 아니, 선발 다 못 가버리니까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예, 예, 예. 전진 barrack, 예, 전진 barrack과 bunkering의 모든 것을 걸고, 그리고 나서, 예, bionic으로 이어지는 승부를 펼치는 것이 아니라, 예, 그 승, 예, 그 호흡에 이어지는 vulture 플레이.
아, 예. 그리고 나서 마린 메딕을 모으는 플레이. 한동욱 선수의 꽉 짜여진 듯한 이 예, 전략이 이제동 선수를 옴쭉달싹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한동욱 선수 소수 컨트롤에 대한 스스로의 실력에 대한 좀 자신감이 묻어나는데 이번 경기 보면.
네, 확실히 저그전에 있어서만큼 한동욱 선수 변함이 없고 무엇보다도 콤비네이션이 완벽했습니다.
네. 자, 듀얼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되는 이제동과 한동욱의 첫 번째 경기. 야, 한동욱 선수 초반부터 계속해서 이제동 선수에게 포인트를 따내면서 자, 승자전에 진출. 그리고 이제동 선수는 야, 뭐 한동욱이니까 뭐 졌다고 하더라도 아, 기회는 또 있긴 합니다만, 야, 이건 좀 약간 갸우뚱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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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동 선수가 맵이 꺼려지기는 한다라는 말을 했지만 그래도 예, 연습 시에 승률은 좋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동욱 선수가 평범하고 정석적인 플레이를 하지 않고 두 번, 세 번 꼰 전략을 들고 나오는 거란 말이죠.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한동욱 선수 승자전에 진출했고 이제동 선수는 패자전으로 떨어졌습니다.